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. 그 창세기 이십구 장, 야곱하고 레아, 라헬 그 이야기 있잖아요. 이 세 사람의 복잡한 관계랑 또 그 아들들에 대한 한 교회의 설교 말씀입니다. 어쩌면 이 오래된 이야기가 음, 당신의 삶에도 뭔가 생각할 거리를 줄 수 있을지도 몰라요. 자, 한번 좀 깊이 들어가 볼까요?
네, 이 설교가 특히 주목하는 건 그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시작이 된 인물들 이야기인데요. 그중에서도 첫 부인 레아의 시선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. 사실 이게 흥미로운 게 우리가 보통 위대한 시작 하면 뭔가 되게 거창할 것 같잖아요. 근데 이야기의 출발점은 뭐랄까 지극히 인간적이고 심지어는 좀 혼란스럽기까지 하다는 거죠.
맞아요. 설교에서도 그 점을 딱 짚더라고요. 예수님 제자들이나 뭐 이스라엘 열두 지파 조상들, 이 사람들이 처음부터 자격이 막 출중하고 그랬던 게 아니라고요. 어부도 있었고 세리도 있었고 심지어 열심당원까지 뭐랄까 사회적으로는 좀 부유해 보일 수 있는 사람들이었죠.
그렇죠.
야곱의 가정도 사실 마찬가지고요. 아버지 한 명에 어머니가 넷, 그러니까 아내 둘, 첩 둘, 거기서 아들이 열두 명. 어, 시작만 딱 놓고 보면 이게 자랑스럽다기보다는 오히려 좀 부끄러울 수도 있는 배경이죠.
그 배경의 그 중심에는 또 야곱 자신이 있고요. 형 에서를 속여서 장자권을 빼앗고 어, 그 당시 장자권이라는 게 엄청났잖아요. 그러고는 형이 무서워서 외삼촌 라반한테 도망치죠.
거기서 또 라헬한테 반해가지고
근데 첫눈에 반해서 칠 년을 막 열심히 일하는데 외삼촌한테 속잖아요.
아, 맞아요. 원치 않던 레아랑 먼저 결혼하게 되고.
그렇죠. 결국 라헬을 얻으려고 또 칠 년을 더 일하고. 그러니까 이 과정 자체가 이미 뭐 속임수랑 갈등으로 막 얽혀 있는 거예요.
와, 진짜 레아 입장은 어땠을까요? 정말 안타까웠을 것 같아요. 남편은 동생 라헬만 너무 예뻐하고 자기는 사랑받지 못하는 존재고.
네. 설교에서도 바로 그 부분을 얘기해요. 하나님께서 레아의 그 고통, 그 사랑받지 못함을 보셨다고요. 그래서 그녀의 태를 여셨다 이렇게 설명하거든요.
아,
그래서 레아가 아들을 낳으면서 그 이름에다가 남편의 사랑을 얻고 싶은 그 기대를 막 담아내는 거죠.
첫째 아들 루벤 이름 뜻이 그거잖아요. 여호와께서 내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겠지 하는 그 간절함.
맞습니다. 정말 그 간절한 바람이 담겨 있죠. 하지만 음, 야곱의 마음은 안 변했어요. 여전히 라헬에게 가 있었죠.
그래서 둘째 시므온을 낳고는 아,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하는 걸 들으셨구나. 그래서 이 아들도 주셨다. 이렇게 말하죠. 여전히 그 남편 사랑을 갈망하고 있는 거예요.
그 갈망이 셋째 레위 때는 더 강해져요. 내가 아들을 셋이나 낳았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와 연합할 것이다. 연합이라는 그 이름뜻처럼 남편과의 관계 회복을 정말 절실하게 원했던 거죠.
아, 진짜 애절하네요.
그런데 네 번째 아들 유다를 낳았을 때 여기서 진짜 놀라운 변화가 생기잖아요. 레아가 뭐라고 했냐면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외쳤어요.
네, 바로 이 부분이죠.
드디어 그 시선이 남편 야곱에게서 하나님께로 향한 거예요. 이게 정말 흥미로운 지점인 것 같아요.
그렇죠. 설교자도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. 레아한테 야곱이 인생의 전부였던 것처럼 혹시 당신의 삶에도 나만의 야곱 같은 존재가 있지는 않냐고요. 그러니까 내 인생의 전부라고 여기면서 막 간절히 추구하는데 결국에는 나를 실망시키거나 어, 내 발목을 잡는 그런 목표나 사람 말이죠.
아, 나만의 야곱. 의미심장하네요.
여기서 중요한 건 레아가 그냥 야곱을 포기했다, 이게 아니라 가장 원했던 그 인간적인 사랑이 채워지지 않는 바로 그 지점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터져나왔다는 거예요. 어쩌면 그 결핍이 오히려 새로운 시선을 열어준 계기가 된 거죠.
와, 듣고 보니까 정말 그렇네요. 우리가 막 간절히 원하는 거 있잖아요. 그 목표나 관계가 내 뜻대로 안 될 때 오히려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진짜 위로나 어떤 복을 발견할 수도 있다는 거군요. 내가 좀 부족하다고 느끼거나 내 상황이 너무 복잡하고 희망 없어 보일 때조차도 말이죠.
그렇습니다. 설교는 바로 그 점을 강조하는 것 같아요. 당신 삶에서 가장 어렵고 어쩌면 가장 사랑받지 못하다고 느끼는 바로 그 지점이 역설적이게도 더 깊은 의미나 어떤 은혜를 발견하는 출발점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. 레아가 그랬던 것처럼요.
네, 오늘 이 레아 이야기가 당신에게도 작은 생각의 씨앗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당신의 삶 속 야곱은 무엇인가요? 그리고 혹시 그것 때문에 놓치고 있는 하나님의 시선은 어디를 향하고 있을지 한번 조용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